환의 의미를 아시죠? 환이라는 뜻은 자기 마음의 상태나 에너지 상태가 최고의 상태다. 그래서 우리가 환한다는 말을 하게 되면 얼굴을 밝게 펴고 해야지 가능합니다. 환이라는 말은 얼굴을 찡그리고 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말을 통해서도 우리 뇌를 훈련시킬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환하다, 환합니다. 이렇게 환이라는 얘기를 자꾸 하면 우리 에너지가 바뀝니다. 그렇죠? 우리 얼굴에는 웃는 근육도 있고 또 우는 근육도 있습니다. 그래서 얼굴을 보게 되면 그 사람이 과거를 알 수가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웃게 되면 우리 뇌에 많은 뇌신경이 움직여야만이 웃을 수가 있습니다. 평상시에 슬픈 일이 많이 있으면 슬픈 근육이 발달하는 거죠. 어린 아기는 다 얼굴이 아주 밝고 환합니다. 그렇죠? 근데 세상을 살면서 여러 가지 고통과 어려움 속에 있을 때 그 근육이 이제 발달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주 밝고 다 환합니다. 이제 더 밝고 환하기 위해서 우리가 수련을 하는 거죠. 일반적으로 스스로 병을 치료할 수 있는 힘에 대해서 우리는 그것이 자연치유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자연치유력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도 자연치유를 할 수 있는 의식에 대한 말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에게 자연치유력이 있죠? 그건 알지만 자연치유력을 발동시키는 의식이 여러분 있습니까? 하면 사람들이 대답을 하지 못합니다. 그 얘기는 바로 자동차는 갖고 있는데 그 자동차의 주인이 누군지를 모르는 것 같습니다. 자동차의 주인이 있어야 자동차를 몰고 다닐 거 아닙니까? 자연치유력은 자연치유를 할 수 있는 의식을 만날 때 그 자연치유력이 활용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식이 있는데도 그 의식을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활용을 못하는 겁니다. 어떻게 그러면 자연치유력을 움직이는 그 의식을 우리가 만날 수 있을까요? 우리가 그 의식을 만나기 위해서는 에너지를 알아야 됩니다. 바로 그게 포인트죠. 그 에너지를 느끼게 되면 우리가 그 자연치유력을 움직일 수 있는 의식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자연치유력이라는 그 에너지를 느끼기 위해서 기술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에너지 상태가 됐을 때 우리는 그 에너지를 움직일 수 있는 의식을 우리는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 에너지를 느끼지 못하면 우리는 그 에너지를 움직일 수 있는 의식을 만날 수가 없죠. 그럼 왜 그 에너지를 못 느낄까요? 우리가 감정에 빠져있는 한은 그 에너지를 느낄 수가 없잖아요. 에너지를 느끼는 순간은 감정이 제로 상태입니다. 감정 프리 상태에서 우리는 그 에너지를 느끼고 에너지가 더 강해지게 되면 진동을 하게 되죠. 우리가 진동 속에 있을 때는 감정이 없습니다. 그런 진동과 기 속에서 우리는 그때 깨어나는 의식이 있습니다. 그 의식이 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게 운기입니다. 무슨 뜻일까요? 운기는 기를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냥 느끼기만 하는 게 아니라 기를 자기가 옮기는 거예요. 변화시키는 겁니다. 운기가 바로 자연치유력을 움직이는 의식입니다. 우리가 운기를 하려면 바로 에너지를 움직일 수 있는 의식이 있을 때 운기를 할 수 있어요. 그 운기를 통해서 우리 에너지의 변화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게 체인지예요. 그 의식이 바로 또 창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정에서 벗어나야 되고, 그리고 벗어나기 위해서는 기를 느껴야 되고, 그리고 기를 움직이기 위해서는 우리는 기를 움직이는 의식 상태에 있어야 됩니다. 아주 순수한 의식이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바로 그런 의식 속에서 우리 몸의 자연치유력이 왕성하게 움직이죠. 우리가 갖고 있어도 그것을 알지 못하면 우리는 그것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뇌를 활용하는 열쇠는 바로 밝은 의식입니다. 아주 순수한 의식입니다. 운기하는 의식입니다. 감정이 없는 상태. 슬프고 외롭고 두렵고 하는 그런 것이 없는 상태. 잠자는 동안은 피로가 풀리고 잠잘 때 우리 건강이 아주 좋아집니다. 잠을 자지 않고 깨있을 때도 그러한 순수한 의식 상태를 갖는 훈련하는 것입니다. 누구나 훈련하면 할 수 있는 거예요. 훈련하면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환한 의식이라고 합니다.